근데 확실히 진짜 프로 방송인이나 뭐 편집 이런 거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뭔지. 아! 레크. 아, 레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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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렉. 아하. 루이지 벌써 들어갔잖아. 이런. 5칸. 우와! 미친. <laughs> 시즌 2호 5칸. 와우. 와우. 짜릿한데요? 쓱. 이거는 앞에 있는 거 별로인 것 같아. 아. 날 막지 마라, 이 녀석들아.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? 하하하. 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. 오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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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야, 미쳤는데요? 왜 이러지 나? 나 왜 잘함? 보너스까지. 쉣. 카트? 월드의 카트라면은 피풍선밖에 없지 않나? 불안합니다. 아, 나 꼴등으로 가? 오케이. 모바일도 많이 바뀌었어요? 핑크. 제발. 뭔데 이거? 어?
자리 차이. 씨, 그지 같네. 제발요. <laughs> 점프를 뛰어 거기서. 이거야. 이거 뭐야? 쟤는 뭐야? 게이드? <laughs> 뭐야 쟤? 뭐지? <laughs> 아, 이걸 달려온다고? 우와, 천재인가? 와, 질 뻔했다. 우와. <laughs> 너 맵 해봤니? 맞아, 신칸센이 그나마 좀 비빌만한? 와, 이거, 야, 죽을 뻔했다. 살았다잉. 다 죽었나? 잠깐만, 이 맵이 좀, 아하하하. 이것은 먹어야 해요. 판단 좋다, 오늘. 쉣. <laughs> 맵이 좀 그지 같긴 해. <clears throat> 어우. 아, 이 맵도 오늘 왜 이래 했던 맵이 많이 나오냐? 아, 이거 졌다. <laughs> 아, 요시 챙기면 안 되는데. 에이, 졌다. 아, 졌어요, 졌어요, 졌어요. 망해버렸어. 저 중에 잘하는 친구가 2명인가 있거든요. 이미 끝났어. 쟤들은 알고 있을게요. 어떻게 해야 되는지. 근데 아직도 여기야? 그러면 할만할지도.
아, 저걸 하고 있어요. 아, 미친. 아, 미친. <laughs> 졌다. 아, 들어가기라도 해야 됩니다. 그걸 못해, 멍청아? 어, 이겼다. 어, 뭐야? 왜 이겼지? 왜 이겼지? 왜 이겼지? 왜 이겼지? 응? 왜 이겼지 이거? 안 모르겠어. 이거를 한다고? 너무 좋아. 켜. 쫄보들이 너무 많군. 나도 쫄. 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. 쫄쫄쫄쫄쫄쫄. 어? 뭔데 저거? 어, 저런. <laughs> 어? 어? 오, 오. 오, 오. 오. 좋아요. <clears throat> 킹시 이거 어떡하지? 킹시 버려? 개같이 버려. 미친. 미친 뭐야 저거. 개 무서워요. 하! 죽어! 오이 나이스. 오, 휴. 비켜! 해치운 건가? 아직 몰라. 천천히 가. 비켜! <laughs> 아, 밑에. 밑에는 생각 못했다. 쏘?
저기요? 뭐야? 고마워. 얘 뭐죠? <laughs> 얘 누구한테 맞고 있나요? 왜 이래요? 뭐라? <laughs> 체했나요?